중간에 끊겼네요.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. 이 편으로 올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어, 밤, 만약에 랩이 칠 랩이면 삼 등, 팔 랩이면 이 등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어, 궁금하신 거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뭐 아니면 원하시는 공약을 말씀해 주시면 올려드릴게요. 네이버 카페 리얼레이싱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여기서도 빨리 잡아야 일 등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에이, 오늘은 금방 끝났네요. 어, 어떻게 보면 작년 샤르트르 구 르망보다 어, 사람들이 신르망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보면 잡기 너무 힘든 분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어, 짜증나는 부분은 출발선이 달리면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어, 부딪히는 확률이 더 많습니다. 어, 속력도 쉽게 완전히 다운되기 때문에 뭐 구랩 갔다가 아예 그냥 포기하고 다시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.
그리고 일 등이 구에서 팔 랩에 할 수 있어서 이제 칠 랩, 팔 랩에서 일 등을 하면 좋은데 거의 끝에까지 가서 일 등으로만 들어가 버리니까 혼자 주행할 공간도 안 되고 아, 계속 뒤차 추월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사고를 안 내고 주행할 수가 없는 구간입니다. 그러니까 좀 현실, 이에이 측이 좀 현실성이 있게끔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직선 구간 들어오면서 코너 전에 거기를 이백 마일을 찍어야 어, 딱 이백오십 마일 가까이 될 수 있습니다. 원래 여기도 사고를 많이 안 내고 어, 이백오십삼 마일을 찍고 들어와야 되는 경우인데 음, 제가 순위가 괜찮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주행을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크루를 많이 이용합니다. 골드를 써서라도 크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말을 하면서 게임을 하니깐요. 벌써 구 랩을 다 돌았네요.
그냥 안 잡고 끝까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에이씨, 포기. 그냥 일 등 할래요. 근데 새로운 친구가 추가돼서 이분 더블유 원 엠 제트 이분 없던 분인데 잘하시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요, 페이스북, 어, 길드도 돼 있습니다. 많이 오셔서, 어, 공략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거를 보시고, 어, 궁금하신 부분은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, 어, 자유게, 어, 자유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, 음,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스태프님들과, 어, 부 매니저님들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추천 한 방 날려주세요. 그냥 보고 가시면 섭합니다. 참 어려운 view입니다. 운전석 view. 가늠하기가 힘든 view. 오, 일 등 했어요. 대박. <laughs> 많이 봐요.
엔지니어 선물 받았네요. 다음 판도 따로 하겠습니다. 헐, 크루를 고용 안 했군요. 세 시간 있다가 주행을 하겠습니다.